카운터 칠 거고 아니면은 조금 전선을 뒤로 빼가지고 어그로 분산을 할 거예요. 이렇게요.
자, 이번에 마지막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지금 앞에 컬러 선수밖에 없는데 아 킬러 선수?
왜? 컬러지! 이걸 따라와서 케어해줍니다.
와 지금 포코 선수 자탄으로 아 근데 케어가 너무 잘 됐어요.
예. 아, 게임하기 숨 막히겠어요.
쇼크 지금 궁극기 하나도 안 쓰고 용검 빼냈습니다. 나노까지 썼죠.
그러니까요.
자탄까지 썼습니다. 이거 런던 스핏파이어 <laughs> 다음 턴.
와, 이건 다음 턴은 더 힘들어 보이고요. 그리고 쇼크 올해 좀 기대 좀 해봐도 되겠는데요?
아직 뭐 섣불리 판단하기는 아니 상황 자체가 예, 상황 자체가 <laughs> 제가 죄송합니다.
제 얘기가 섣부르다라는 거예요? 아, 야, 조금 더 보자. 그렇게 얘기하니까 화면이 이러잖아요. 네, 저 화면에 돌아와라. 자, 예, 예.
지금 나노로 선템포 잡으려고 하는 모습인 것 같아요 지금.
안 보여도 아시잖아요. 자, 나노.
아, 알죠. 나노 지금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프로퍼가 킬을
나노 썼고요. 지금 비트까지 올릴 거예요. 힐 밴 맞아가지고.
맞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맞비트 가고요. 근데 오히려 역으로 이렇게 거점을 비벼보지만은 컬러지 살아야 돼요.
이러면 여기서 어허.
아 점프 미스!
그리고 스파크 이렇게 되면 기회가 오거든요. 안 나옵니다. 이러면 뚫을 수 있어요. 와우.
아 지금 아니다. 프로퍼 선수 용검으로 설마.
아, 설마.
아 이거는 예.
설마. 자, 설마요.
이거는 네 그네요.
송출에 고르지 못한 점 다시 한번 또 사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하지만 안 보일 때 보이게 해설해줘야 돼요.
저 충분히
그게 프로게이머 출신의 기본이에요. 했었어요, 방금.
예.
프로 출신은 안 보여도 보여요.
<laughs>
그죠? 그거 맞죠?
저는 캡처 장면으로 해도 보입니다.
예. 그 다행히 런던 스핏파이어가 잘 뚫어냈네요.
지금 프로퍼 근데 지금 좀 세게 맞았어요.
디바?
지금 이러면은 진입하기 좀 까다로워지죠.
애매하죠? 자, 그래도 루시 물었고,
루시우 갇혀왔기 때문에 프로퍼 선수가 봐줬지만은
와, 그래도 이 정도면 잘 잡아냈네요.
아무래도 갇혀있다 보니까
네. 자, 이렇게 되면
이러면은 이제 컬러 선수 무리하지 않고 빠지고 충분히 이득을 봤기 때문에 여기서 무리하지만 않으면은
맞습니다. 그렇죠. 언젠가 모든 오버워치 리그가 대한민국에서 제작되는 그날까지. <laughs> 우리나라 저녁 시간대에. 예.
선수 왠지 영인공이 됐었을 것 같긴 하지만 네.
그렇죠.
명장면 하나 나왔네요.
그렇죠. 스카이리파 선수가 음파화살 실수.
그럴 수 있어요.
오히려 증폭 매트릭스가 지금 올라간 상황이기 때문에 뚫어내는 런던 스핏파이어 1점 획득.
이거 근데 오늘 100% 많이 힘들 것 같은데요.
아, 하디! <laughs> 쉽다. 쉽다. 몸으로 보여주는 거죠 지금.
네. 이것이 올키드 오버워치다. 라인하르트가 재밌어야. <laughs>
야, 만나인 꺼내게 하고
먹힌데 굳이 포코 선수 넣어서 머리 아프게 갈 필요 없다 이 생각 좀 한 것 같죠.
네. 본인들만의 스타일로 극복을 하겠다. 백본 선수가 얘기하는 과정에서 엄지손가락을 척 올리면서 오늘 좋다, 분위기 좋다. 스파클 선수, 뭐 랜든 선수 얘기하고 있는 것으로 좀 보이고요. 반대로 밴쿠버는 안 좋아요. 표정이 지금 안 좋아요.
사실 작년부터 굉장한 라이벌 구도였잖아요.
그럼요.
일단 올해도 이제 많은 또 전문가들이 밴쿠버가 더 낫다, 밴쿠버가 더 리빌딩이 잘 됐다 이런 얘기를 해서 아마 런던 입장 좀 벼르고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렇죠. 사실 뭐 선수들의 뭐 named value, 약간 이런 느낌, 임팩트 이런 것들에 의하면 사실 밴쿠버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뭔가 타이밍 안 좋고 백본 막 모자 쓰고 기분 좋아요 지금.
그렇죠.
여유롭습니다.
하디 선수 지금 표정이 <laughs>
네.
하디 선수 또 감회가 또 새롭죠. 또 팀에 또 오래 있었다 보니까.
그렇죠. 하디 선수가 역시나 이 팀에 굉장히 영향력을 끼치는 선수답게 창가 자리인가 봐요.
아,
굉장히 햇빛도 지금 잘 들고 따뜻하게 <laughs> 게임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잠시 네.
유각 안 주는 거 중요해서. 아, 먼저 들었어요.
자, 용검 옵니다. 백본하전 비트 카운터.
근데 그 사이에?
오히려 아스파이어가 들고 가서 어이구 잡아냈고 스카리파. 아, 백본 적을 이것도 도망갈 수 없는 상황이죠.
아, 고통의 상징이 돼가고 있어요, 백본.
밴쿠버 잘 빠지네요. 잘 빠졌어요.
아, 그리고 나노 있으니까 이번 다이브 공까지 가져온 다음 다이브가 중요한데, 먼저 잘 들어!
어? 나노 에드미럴 나노 개구리.
아!
야, 여기서 자, 스카이리파 근데 결국 하디 선수가 잡아냈고 마사 교환.
자, 절대 합의되지 않았다는 거에 <laughs> 많은 걸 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펄스 자요. 그렇죠.
아, 근데 힐러공 두 개가 결국 이렇게 좀 날아가는 모양새가 돼버려서.
지금은 약간 네. 실상이고 쇼크웨이브의 전술조준경.
근데 좀 일찍 켜서
자, 근데 그렇죠. 넘어오지마 공인데요 지금.
너무 일찍 켰죠 이거?
자, 하지만 하디가 뒤로 점프?
근데 뒤로 점프 누가 밟죠?
밟아야 되거든요. 백본. 자, 2초, 1초 거점 터치.
자, 백번 밟았어요. 백번 터치해주고.
같이 한번 터치했습니다.
네, 너무 너무 급하게 들어왔다가, 아!
힐 밴이 대박! 스카이리파. 아, 이러면 체력 관리가 안 되고 아스파이어 죽음의 곡까지 준비.
백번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밟아야 돼요!
와야죠!
백번!
거점!
백번!
아, 결국 밟지 못하고 마지막에 스카이리파를 잡았습니다만은 결국 3점 획득에는 실패하는 런던 스핏파이어 밴쿠버가 가까스로 수비하는 데 일단 성공을 합니다.
아! 이게 탱이 한 명이 되고 트레이서가 이제 너프를 당해서 잘 안 나오다 보니까 탱커의 스킬 하나에 화물 관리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요.
네.
하디 선수가 살짝 뒤로 뛰었다가 피 관리가 안 돼서 뒤로 뛰었다가 또 급하게 오느라 또 피 관리가 안 돼서 뒤로 뛰었다가 두 번째만큼 백본 선수가 좀 터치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로우 조준경으로 오히려 비트를 뚫는
자, 과연. 아! 어? 자, 바로 정리? 근데 잠깐만요.
자,
이걸.
루시우의 유혹?
<laughs> 야.
루시우의 유혹?
자, 근데.